샬롬. 2025년 10월 4일 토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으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며 그 목적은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삶 속에 행할 선한 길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부르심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를 주님의 걸작품으로 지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도록 예비하시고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제 삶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빛나게 하시고 제가 걷는 모든 길이 주님이 예비하신 선한 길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일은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나라와 교회와 가정과 다음 세대와 예루살렘의 구원과 평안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며 우주 만물의 주관자 되시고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